8월 19일 월요일 좋은 아침입니다. 다들 그렇고 그렇게 사는 것 같지만 낭만적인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그때는 두근거림이 좋은 낭만, 지금은 아껴놓음이 좋은 낭만. 낭만을 이야기하면 캠퍼스 낭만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. 대학생들의 꿈과 열정, 그리고 낭만. 낭만이라고 하면 지나간 추억을 그리는 것만 같아서 왠지 씁쓸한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. 낭만이라고 느낄 때, 느꼈을 때의 감정을 되살려보면 두근거림이 가장 크게 느껴지지 않을까요? 그 두근거림이 이성에 대한 떨림일 수도 있고 학업에 대한 열정적인 탐구일 수도 있습니다. 부족하고 또 부족해도 현실보다는 오늘의 하루를 두근거림으로 채운 순수함이 무엇보다도 좋았을지도 모릅니다. 그때와 지금이 다른 것은 그만큼 살아온 과정에 대한 경험과 삶의 환경이 변화했기 때문이기도 한데요. 그래서 조금 더 현실을 생각할지도 모릅니다. 조금 더 두근거림을 자제할지도 모릅니다. 그때는 한낮에 뜨거운 태양의 열기 같은 두근거림의 낭만이 좋았다면 지금은 석양이 드리운 강물의 물결 같은 뭔가 말할 듯 또 아닌 아껴둔 것처럼 잔잔한 낭만이 좋습니다. 다들 그렇고 그렇게 사는 것 같지만 낭만적인 하루를 보내고 있는 것이죠. 즐거운 한 주 시작하셔야죠. 지금 들으시는 곡은 EXO의 365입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
365 너의 뒤에서 절대 너를 위한 매일을 살게. 365 마치 널 위해 태어난 것 같은 하루를 채우는 365 어떤 아픔도 365 널 비껴가게 365 너를 지킬게.